11월 1일 주일 오후 가정예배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셔서 온 세상에 그 사랑을 드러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같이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찬송가 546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 서 찬양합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리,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성경 봉독 역대하 1장 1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다윗 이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장막을 쳐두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럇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지은 놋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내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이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음해 병거가 1400대요 마병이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과 구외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무역상들이 때로 값을 정하여 산 것이며 애굽에서 사들인 병거는 한 대에 은 600세겔이요 말은 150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 그들의 손으로 되팔기도 하였더라. 아멘. 함께 묵상. 오늘 말씀에서 솔로몬은 이스라엘 온 백성과 함께 어디로 가서 어떤 일을 했습니까? 아버지 다윗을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솔로몬은 하나님의 지혜로 나라를 다스렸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하셨습니다. 이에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로 모든 백성을 모으게 하여 하나님의 성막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 1,000마리의 제물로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을 힘을 다해 경배하고 예배했습니다. 우리는 마땅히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을 힘을 다해 예배해야 하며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정성을 다해 경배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힘쓰고 있습니까? 서로가 하나님을 더 깊이 예배하도록 돕기 위해 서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소원을 들어주시겠다고 하시자 솔로몬은 하나님께 무엇을 구했습니까? 하나님을 힘과 마음을 다해 예배하도록 이끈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꿈에 나타나셔서 소원을 들어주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을 위해서 무엇이라도 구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를 위해서 무언가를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을 바르게 다스릴 지혜를 구합니다. 솔로몬의 마음의 중심은 오직 하나님께 있었고 그렇기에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고자 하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의 마음의 중심에는 누가 서 있습니까? 나는 무엇을 구하며 살고 있습니까?
교회와 나라를 위한 기도 제목. 코로나19와 관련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가 넘치도록, 성도들의 건강, 가정, 자녀, 사업장이 항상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다음 세대가 진리의 말씀으로 양육되어 믿음의 일꾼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동천의 가족들이 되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한 후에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